증여세 한 푼 안 내고 싼 가격에 자산을 넘길 수 있는 것.
안 적는 것만으로도 다시 그게 무효가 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세금이 영 원이에요.
어디서 냄새 나는 것 같지 않나요?
새는 돈 냄새를 맡아드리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세무, 직접 전문가를 찾아가자니 시간도 없고 수수료도 비쌀까 봐 걱정되시죠?
현직 세무사가 직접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절세해서 크크 웃음 난다. 세테크크크. 조선일보머니의 세테크크크 진행을 맡은 이영지입니다. 오늘도 세무사님과 함께 세금 어떻게 아끼는지 이런 거 알아보기 위해서 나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다솔에서 양도상속 증여 업무를 맡고 있는 엄해림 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laughs> 오랜만에 봬요.
<laughs> 네, 오늘 사실 딱 만나 뵙자마자 제일 눈에 띈 게 이 분홍색 이 계산기를 히든 아이템을 가지고 나오셨던데 이걸 어떻게 가지고 나오시게 되신 건가요?
<laughs> 아, 아, 네. 어, 오늘 아무래도 좀 세금 계산을 여러, 여러 가지 좀 시뮬레이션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산기를 좀 들고 나왔습니다. 평소에 많이 쓰고 있는 저의 계산기입니다.
어, 아, 제가 생각하는 계산기는 되게 거무튀튀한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 핑크핑크한 걸 주로 쓰시나 봐요.
예쁘죠? 어, 이제 좀 취향을 좀 반영을 <laughs> 했고요. 네, 여기에 좀 저희 세율이나 이런 거 바로바로 계산하는데 틀리지 않게 하려고 붙여놨습니다.
아, 그러네요. 저는 무슨 전화번호 붙어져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열심히 오늘 계산기를 두드려볼 사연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세테크크크. 안녕하세요. 평소 세테크크크 열혈 시청자입니다. 제가 상담할 내용은 올해로 아흔이 된 아버님께서 손녀인 스물여덟 제 딸에게 아파트 한 채를 물려주시려고 하는데요. 아파트는 현재 전세를 놓고 있습니다. 절세를 위한 방법을 여쭙고 싶습니다. 대략적인 현황은 이렇습니다. 아파트 현황이 위치는 서울 땡땡구 비조정 대상 지역이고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입니다. 최근 동일 평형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팔억 팔천만 원, 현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 취득가액 십오 년 전에 이억 원으로 취득을 하셨고요. 딸의 현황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대기업에서 이 년차 사원으로 사천만 원 정도 종잣돈이 있습니다. 연말정산 기준으로 오천만 원 정도 연수입이 있고요. 자력으로 신용대출을 받는 걸 감안하면 취득세를 내거나 현금을 좀 더 마련할 여력도 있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를 정확히 하기 위해 감정평가를 받아 아파트 실거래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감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담부 증여가 나은지 특수관계 저가 양도가 나은지 판단이 어렵네요. 세무사님 도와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저가 양도와 부담부 증여, 저희가 지난번에 이야기를 나눴던 주제이기도 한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그때는 어, 바로 증여를 하는 상황이었다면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한 대를 건너뛰어서 손녀에게 물려주려고 하는 상황이네요.
네, 저도 지난번 이제 영상이 나간 이후로 이 저가양도나 이제 부담부 증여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비슷한 이제 사연이기는 하지만 지난번 이제 못다한 이야기도 들려드릴 겸 해서 저가양도와 부담부 증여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가양도와 이제 부담부 증여를 고려할 때 있어서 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할아버지가 지금 현재 집을 몇 채를 보유하고 계신지는 적어주시진 않았어요. 저희가 해보거나 하면은 손녀딸에게 할아버지가 증여를 하는 경우에는 보통 할아버지의 주택이 많아요. 다주택자이고 집은 한 채라고 하더라도 다른 자산이 많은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하시는 생각이 어, 내가 상속으로 하면은 이제 자녀분들에게만 상속이 갈 수 있거든요. 다른 유증이나 이런 게 없을 경우에는요. 그렇게 되면은 어, 내가 아들, 딸에게 주고 그 아들, 딸이 손자녀에게 가면은 세금을 두 번 내는데 그냥 내가 조금 더 세금 내더라도 내가 다이렉트로 보낼게 이런 생각을 가지는 분들이 손녀분들에게 증여하고 싶다라고 오시게 되더라고요. 이미 많으신 거죠.
아, 일단 재산이 있으셔서 세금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지식이 있으시겠네요.
네, 사실 좀 다주택자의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하지만 일단은 저희가 일 주택자라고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연세가 아흔 살이라고 하셨는데요. 이 정도의 이제 나이가 되시면 오늘은 너무너무 건강하시지만 상속을 전혀 배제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오 년을 살지 십 년을 살지 이렇게 확신을 할 수 없는데 상속인 외의 자인 손자녀에게 증여하면은 나중에 상속세를 좀 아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상속하기 십 년 전에 증여를 하면은 상속인에게 합산이 돼요, 나중에. 그런데 손자녀같이 상속인 외의 자의 경우에는 오 년만 지나면 이 상속세 사이의 영향에서 빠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오 년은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laughs> 할아버님의 의지들 더 북돋을 겸 해서 또 이게 손자녀분들에게 또 증여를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오 년은 무조건 건강하셔야 됩니다, 할아버지.
네, 은근히 또 그런 말씀을 들으시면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또 막 기운을 내시더라고요.
아, 좀 동기부여가 되는군요.
네. 네, 긍정적인 <laughs> 그런 영향을 미쳐서 모두 다 이렇게 되게 좋아하시는 그런 모습도 저희가 뵌 적도 있었는데요.
음.
또 이 물건이 지금은 팔억 팔천만 원 정도의 거래지만 이 주변에 뭔가 개발 호재, 지하철이 뭐 뚫린다던가 뭐 이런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 뭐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뭔가 상속 시에 갑자기 가치가 급등할 거라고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증여를 하는 게 상속세 절감 측면에서도 유리할 수 있어요.
저희가 저번에 다룰 땐 저가 양도에 대해서 좀 비중 있게 다뤘던 것 같은데 부담부 증여와 이렇게 비교하는 경우가 자주 있나요?
저희 상담을 오게 되면은 저가 양도, 부담부 증여, 그리고 채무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채무를 승계하지 않고 하는 단순 증여라고 표현을 하는데 보통 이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그러면 이거, 이번에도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겠네요. 그러니까 부담부 증여를 할 때 최종적으로 내야 되는 세금이 얼만지, 또 저가 양도를 할 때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은 얼만지 최종 숫자를 보고 좀 더 적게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은 저가 양도를 하는 경우를 가정해 볼게요. 저희가 생각하는 그 저가 양수도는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양수하거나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양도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 경우 이제 시가와 내가 준 대가의 차액이 생기는데 이것이 시가의 삼십 퍼센트 또 삼억 원 중 적은 금액을 뺀 금액만 증여받았다라고 <laughs> 보는 겁니다.
네. 아, 저가 양도에 대해서 다뤘던 적이 있었으니까 혹시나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 싶으시면 네, 요, 요 어디 있죠? 여기 가서 버튼 눌러서 한번 갔다 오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네, 이거를 저희가 이제 십억으로 <laughs> 말씀을 드리면 십억에서 삼십 퍼센트와 삼억 좀 적은 금액은 삼억입니다.
<laughs>
그러면 내가 칠억만 주고 할아버지한테 사와도 삼억 원 더 싸게 샀잖아요. 어떻게 보면 삼억 원만큼 손녀가 이득을 본 건데 이거에 대해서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고 넘어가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증여세 한 푼 안 내고 약간 좀 싼 가격에 손녀에게 자산을 넘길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저가양수도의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번 사연의 경우 시가의 삼십 퍼센트는 이억 육천사백만 원이에요. 이억 육천사백만 원과 삼억 원 중에 적은 건 이억 육천사백만 원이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이 내려도 이억 육천사백만 원만 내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산을 해서 보면 증여재산가액이 영 원인 경우는 육억 천육백만 원, 육억 천육백만 원을 주고 우리가 거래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집값으로 육억 천육백만 원으로 거래를 해야 한다.
그럼 네, 근데 이 매매계약서를 쓰시면 그때 팔억 팔천만 주고 육억 천육백만 원만 주는 게 아니라 매매계약서 자체에 그 매매 거래 대금을 육억 천육백만 원으로 적으셔야 돼요. 그래, 네, 그러지 않으면 할아버지께서 받으셔야 되는 돈은 팔억 팔천인데 육억 천육백만 원이니까 나머지 차액인 이억 육천사백만 원은 채무면제 이익이라고 해서 이거는 삼억 원 공제가 안 되는 부분이어서 사실 이제 매매계약서에 얼마로 적느냐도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서류에 잘 남겨야 되는군요. 안 적는 것만으로도 다시 그게 무효가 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돼서 이렇게 육억 천육백만 원만 우리가 매매대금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녀분의 자금 여력이 된다면 이거를 다 보내드리면 돼요. 그런데 사실 육억 천육백만 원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실은 별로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이미 전세보증금 채무가 사억 오천만 원이 있어요. 그럼 이거 차액인 갭투자 하듯이 네, 일억 육천육백만 원만 할아버님께 드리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저번에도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이라는 걸 알려주셨었는데 어쨌든 세금을 징수를 하긴 한다, 좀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였었거든요. 이거 한 번 더 여기서도 적용이 되나요?
어, 네, 여기 이쪽, 이 사례에서도 할아버님의 양도세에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소득세법에서 양도세라는 것은 양도 차익에 이제 매기는 세금이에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육억 천육백만 원의 거래를 하심으로 인해서 차익이 줄어들었고 이것이 소득세를 회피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도에서 이런 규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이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하냐 안 하냐 이것의 기준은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에서 시가의 오 퍼센트 또는 삼억 원 중 적은 금액 더 많은 차이가 나게 되면은 그때는 너희가 얼마에 거래했든 관계가 없고 그냥 원래의 시가 그대로 판 것으로 보고 양도세를 내세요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육억 천육백만 원으로 거래한 게 아니라 팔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한 걸로 보고 양도세를 매기겠다라는 뜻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가 양도를 했을 때 이제 증여세는 안 나와도 양도세는 원래대로 낼 만큼 내라 이런 뜻이고요.
음.
그래서 이 경우를 이제 한번 따져볼게요. 세금을 각각 얼마큼 내셔야 되는지.
음.
그래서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할아버지가 내셔야 되는 세금입니다. 이 경우에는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비과세가 십이억까지 되기 때문에 세금이 영 원이에요. 이 주택 이상일 경우에는 할아버지가 비과세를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일억 칠천구백만 원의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손녀가 내야 될 증여세는 영 원이고요.
음.
취득세 같은 경우에 손녀가 어쨌든 등기를 치면서 취득세를 내야 되거든요. 이게 약 이천구백만 원 정도가 돼요. 그래서 이 가계에서 부담해야 되는 세금이 최소 한 이천구백만 원, 좀 많게 내시게 되면은 한 이억 팔백만 원 정도의 세금으로 자산을 이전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아, 이게 할아버지가 다주택자인 경우일 때 차이가 크네요.
네, 그래서 이런 저가 양도인 경우에는 할아버지의 주택수가 몇 주택자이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결정 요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 저가 양도의 경우에는 할아버님께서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의 자금을 손녀분에게 받잖아요.
더, 더 건강하실 때.
그것 외에는 혹여 뭐 이 년 뒤, 삼 년 뒤에 돌아가신다고 하더라도 상속세에 가산되지 않아요. 이건 증여가 아니라 양도였잖아요.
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에 가산이 되지 않아서 상속세 부담이 좀 크신 분들은 이 저가 양도를 활용하시는 게 좀 유리하고요. 그리고 어, 특히 이 세금이라는 게 할아버지께서 지금 당장 현금 여력이 없다고 하더라도 손녀가 준 돈으로 바로 양도세 내시면 상속세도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상황에 맞춰서 어, 저가 양수도가 매우 매력적인 절세 방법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게 첫 번째 경우의 수였다면 두 번째 경우의 수, 부담부 증여라는 방법이 있었어요.
네.
이렇게 계산을 하면 또 어떻게 결과가 나올까요?
부담부증여란 저희가 채무를 끼고 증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연의 경우에 이 자산에 있는 채무는 전세보증금이에요. 전세보증금 사억 오천만 원에 해당하겠네요. 전세보증금은 할아버지께서 나중에 임차인이 나갈 때 되돌려줘야 되는 돈이었는데 손녀가 이 사억 오천만큼의 채무를 떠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할아버님께서는 그 채무를 나중에 갚아야 될 그 부담이 사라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채무를 끼고 하는 거를 부담부 증여라고 하는데, 할아버지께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채무를 팔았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양도세를 내게 되는 거고요. 손녀의 입장에서는 이제 증여세가 당연히 나오겠죠. 팔억 팔천에서 사억 오천을 뺀 삼억 삼천만 원에 대해서 증여를 이제 받은 셈인데, 그리고 할아버지의 경우에는 저희가 세대를 한 세대 건너뛰었잖아요. 산출세액의 삼십 퍼센트를 더 내야 됩니다. 세대 생략 할증 과세라고 해서 나라 입장에서는 어, 아버지에게 갔다가 손녀에게 가면 세금 두 번 거둘 수 있는데 다이렉트로 한 번 가서 이거만큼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내줘야겠다 <laughs> 라고 해서 매기는 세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게 어쩐지 다이렉트로 당연히 가능한 줄 알았더니 나라에서도 이거 다 보고 있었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실익이 나오시는 정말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세대 생략을 해서 증여를 하는 게 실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부담부 증여의 경우에 부담하게 될 세금이 할아버지는 양도세, 또 손녀는 증여세, 취득세를 내게 될 텐데 각각 얼마나 내게 될까요?
네, 양도세의 경우에는 아까 전 보셨던 사례와 마찬가지로 할아버지의 주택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 경우로 나뉘어져요. 할아버지가 만약 일 주택자다라고 한다면 할아버지가 부담하셔야 될 세금은 영 원이고요.
오.
만약에 할아버지께서 여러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억 이백만 원 정도의 세금을 부담을 하셔야 돼요. 증여세와 취득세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의 주택수와는 별개이겠죠?
아,
그렇기 때문에 증여세는 손녀가 세대생략 할증 과세를 통해서 삼십 퍼센트가 할증이 되기 때문에 이 금액이 한 팔천삼백만 원 정도 되고요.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만 원 해서 만약에 할아버지가 어, 일 세대 일 주택자였다라고 한다면 일억 천사백만 원 정도 이고요. 만약에 할아버지가 이 주택자 이상이시다라고 한다면 이억 천육백만 원의 세금을 총 부담하게 됩니다.
와, 정말 계산기 필요하네요. 케이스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는 게 너무 많아요. 자, 할아버지가 일 주택자인 경우와 이 주택자인 경우에 저가 양수도인 경우와 부담부증여인 경우 네 가지 경우가 나오겠네요.
네, 맞아요.
네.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상속세 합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가 양도가 더 유리해요. 하지만 이제 손녀의 입장 우리가 한번 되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손녀의 자금이 일단 일억 육천만 원 정도가 필요해요. 음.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수관계인 간의 양도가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실제로 매매 대금이 건너가야 됩니다.
진짜로 거래를 해야 한다.
네, 정말 이거는 아무리 뭐 절세를 하려고 해도 이게 전제가 안 되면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저희 처음에 사연을 보내주셨을 때 지금 종잣돈이 한 사천만 원 정도고 연소득이 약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말씀을 주셨어요. 이렇기 때문에 한 일억 한 육천만 원 정도의 자금 여력이 있는지가 조금 고민이 되고요. 또 손녀 입장에서는 아, 일억 육천만 원 있어도 부담부 증여가 더 좋다고 할 수도 있어요.
아, 자기가 내야 되니까.
네, 맞아요. 사억 오천만 원의 전세보증금을 나중에 갚아야 된다라는 사실은 저가양도나 부담부증여나 동일해요. 그런데 지금 당장 내야 되는 돈을 생각을 해보면 저가양도 같은 경우에는 할아버지께 일단 한 일억 육천만 원 드리고 취득세 이천구백만 원 내야 되니까 한 일억 팔천구백만 원, 한 일억 구천만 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부담부증여 같은 경우에는 일억 천사백만 원만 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칠천만 원 정도 손녀 입장에서는 자기 돈을 덜 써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할아버님께서 주시겠다고 하는 마음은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과연 이것이 나에게 정말 좋은 방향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손녀 입장에서도 한 번쯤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 되는 거죠.
세테크크크. 오늘 이렇게 또 저가 양도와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 비교해보면서 한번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일단은 지난번 저가 양도와 부담부증여 촬영에 보내주신 이렇게 열화와 같은 상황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부분이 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혼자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또 이런 분 전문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또 우리 세테크크크 있으니까 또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그러면 네, 오늘의 세테크크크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세해서 웃음 난다 크크크 세테크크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